안녕하세요. 전원사랑입니다. 화사한 개복숭아 꽃입니다. 엄청 예뻐요. 직접 보면 예뻐요. 토지가 백십사 평, 건물이 삼십 평입니다. 삼십 평. 반송 소나무 중간에 놓고 가운데 뺑 텃밭 겸 화단 가꾸고 계세요. 주택은 삼십 평입니다. 이제 영산홍도 꽃이 만발하고 있어요. 여기 오디나무, 텃밭은 이렇게 구간 구간에서 가꾸고 계세요. 야채, 양파, 쪽파, 주변 펜스를 둘러놓고 개복숭아 꽃입니다. 어우, 이 정도 진한 꽃이 드물어요. 아, 이 나무 아래 정자 하나 들여놓으면 좋겠다. 기도 취나물이, 취나물, 여기는 사과나무 작은 거 심어져 있고, 취나물이 머위도 좀 보이고, 곰치랑 여기는 이건 뭐지? 정원 한 바퀴 돌아볼게요. 반송 소나무 가운데 정원에 있고, 작약도 심어져 있고요. 여기는 마늘인가? 뺑 돌아가면서 화단을 조성해 놨어요. 요렇게 저 한켠에는 장독대, 상추, 연, 복수, 배나무인가? 어우, 머위 실하다. 야외 수전이 있고요. 이쪽에 더 대문이 있습니다. 대문이 있는데 넝쿨나무가 엄청 많이 자랐어요. 그죠? 평상 하나 해놨고, 이쪽은 이제 현관입니다. 삼십 평의 건물. 주차장은 두 대 정도 주차 가능해요. 건물 현관 기준 오른쪽에 뒤쪽으로 가보면 여기도 만, 양파 심어놨어요. 주변은 요런 나지막한 산자락으로, 산자락으로 둘러싸여 있어요. 바로 옆에 아스콘 포장돼 있고, 어, 이 차선 지방도로예요. 횡성아이씨에서 십 분이 채 걸리지 않는 것 같아요. 접근성 괜찮고, 왼쪽에 신발 수납장이 있고요. 중문 통해서 삼십 평의 건물 들어왔어요. 방이 세 개예요. 여기, 여기는 이 첫 번째 방 침대가 있고 옷장이 있고, 여기 두 번째 방 역시 침대가 있어요. 옷장이 하나 있고, 그리고 주방 옆에 세 번째 방, 방이 세 개예요. 드물어요. 세 개 있는 집. 여기는 거실입니다. 거실.
남향의 주택이에요. 구석에는 화목난로 멋들어진 거 하나 있고 주방입니다. 요리는 가스레인지 사용하시고 상부, 하부에 그릇 수납장, 요리 가스레인지 개수대, 옆에는 냉장고 놓을 자리가 있어요. 뒤뜰, 여기는 다용도실인가? 한번 가볼게요. 아, 뒤뜰로 나가는 출입문이 별도로 있어요. 뒤뜰로 나가는 출입문이 있어요. 세 번째 방 조금만 해요. 세 번째 방 잔짐이 좀 있고, 여기는 거실입니다. 거실에 아트월 쪽 티비 놓을 자리 있고 뺑 소파 있어요. 구석에 화목난로 수제품이에요. 볕이 남향에서 채광이 아주 좋아요. 시야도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고, 자, 한 번 더 훑어드릴게요. 여기 중문입니다. 첫 번째 방, 거실에 욕실 겸 화장실, 거실에 욕실 겸 화장실, 여기 세탁기가 놓여 있어요. 두 번째 방, 주방, 세 번째 방, 거실입니다. 내부 살펴드렸어요.